9월 24일 금요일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성도는 물론이고 성도가 아닌 사람들에게도 익숙한 십계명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신 후 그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전해주시는데요. 애굽 땅에서 나온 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1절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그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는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이 전달되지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말씀하실 때는 이전과는 달리 자신을 나라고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로 지칭하시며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 두고 이야기하시듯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며, 다른 말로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십계명의 의미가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너무나도 익숙한 십계명의 말씀을 묵상할 때 먼저 우리는 세 가지의 질문과 답을 정리해야만 합니다. 십계명을 누가 주셨나? 언제 주셨나? 왜 주셨나? 십계명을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십계명을 말씀하시기 전에 굳이 그 계명을 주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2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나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다. 이 말씀에는 여러 중요한 의미들이 담겨 있는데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십계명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딱딱하고 고리타분하고 답답하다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개개인의 자유와 개성을 존중한다 하면서 너도 맞고 나도 맞는 다원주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정해진 하나의 말씀, 하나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통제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십계명은 우리의 가슴을 답답하게 하고 불편하게 합니다. 제가 최근에 핸드폰에서 네이버 앱을 사용하다가 한 광고를 봤는데요. 틱톡이라는 앱의 광고를 봤습니다. 저는 그 광고의 문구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냥 너답게 즐기는 거야. 저는 이것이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중요한 가치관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하나의 정해진 기준, 규칙으로 통제하는 것처럼 보이는 십계명이 불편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성도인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기준, 삶의 규칙을 정하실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유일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 인간을 만드시고 그들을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실 때에도 아담과 하와에게 삶의 기준, 삶의 규칙을 만들어 주셨던 분이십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지만 죄된 인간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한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고유한 권한까지도 가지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삶의 기준과 규칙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세우려 하는 겁니다. 그 결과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따먹었고, 그 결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십계명을 답답하게 여기며 불만을 표하고 그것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기준과 규칙을 세우실 권한을 가진 유일한 분이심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피조물인 내 삶의 올바른 기준, 내 삶의 올바른 규칙을 세울 수 있는 존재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유일하신 참된 하나님 여호와밖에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십계명을 언제 주신 것일까요? 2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이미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후에 그들을 구원하신 후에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 구원받기 전에 십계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후에 십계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살펴본다면 애굽 땅에 내려졌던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 재앙에서 애굽 땅의 모든 장자들이 죽임을 당했는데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이 넘어갔던 그 사건 이후에 십계명이 주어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십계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십계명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지켜야 하는 조건과도 같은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어진 성도 행동 지침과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향한 사랑의 표현으로 성도들에게 행동 지침, 다시 말해 십계명을 지켜줄 것을 요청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23절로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구원받기 위해 십계명을 지키는 것과 구원받아 감사와 기쁨으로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십계명을 지키는 것은 결과는 같을지 모르지만 그 과정, 계명을 지키는 자의 마음은 전혀 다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성도답게 살기 위해 하나님께 사랑을 표하기 위해 십계명을 지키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솔로몬의 전도서는 그 책의 끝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2장 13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를 다 누려보았지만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누리면, 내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살아가면 그곳에서 진정한 만족과 기쁨, 삶의 가치와 의미가 있을 줄 알았는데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헛되지 않은 인생, 진정한 만족과 기쁨, 삶의 가치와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켜야 한다. 이것이 모든 사람, 이 땅에서 숨쉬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본분이다. 여기서의 명령들은 결국 십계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것은 인생을 지키는 울타리를 세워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인생의 울타리라고 할 수 있는 이 십계명은 삶과 죽음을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울타리 안에는 생명이 있고 울타리 밖에는 죽음이 있습니다. 간혹 우리는 울타리 안에서 울타리 밖을 바라보며 그곳에서 자유로워 보이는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합니다. 나도 마음 편히 누군가를 미워하고 싶다. 나도 마음 편히 헌금 안 하고 그 돈으로 내가 원하는 것 먹고 사고 싶다. 나도 마음 편히 금요일, 토요일, 주일까지 여행 가고 싶다. 하지만 울타리 밖은 자유, 기쁨, 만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말과 같이 헛됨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 울타리 밖은 죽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자유롭게 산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갈 바를 알지 못해 헤매고 있는 것이고 불안 가운데 사로잡혀 또 다른 허무함을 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산다고 말하지만 갈 바를 알지 못해 길을 헤매고 있는 인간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8장 14절입니다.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진리의 길, 생명의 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울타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처음 지음받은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며 가치 있는 삶, 의미 있는 삶, 살아갈 이유를 찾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십계명이라는 울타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십계명은 우리를 답답하게 하는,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진짜 자유롭게 살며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해주는 것입니다. 김기성 목사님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조율해가는 과정이다 라고 표현하는데요. 바로 십계명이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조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튜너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조율해가는 과정은 한 번 조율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조율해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겁니다. 날마다 십계명을 묵상하고 되새기며 우리의 삶의 울타리를 점검하고 견고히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분으로는 더 이상 애굽의 종, 세상의 종, 사단의 종은 아니었지만 10가지의 재앙, 구름기둥, 불기둥, 홍해가 갈라지는 것 등과 같은 놀라운 은혜를 온몸과 온마음으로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조금만 상황이 어려워지면 온갖 불만을 쏟아놓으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디서 봐도 눈에 띄고 함부로 넘어갈 수 없는 그런 견고하고 확실한 튼튼한 울타리가 세워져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울타리 밖으로 넘어가 거짓 자유에 속아 세상의 것들에 몸을 맡기며 살아가게 됩니다. 십계명이 성경책 가장 뒷부분에 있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서도 가장 구석에 두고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 자리 잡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십계명을 주신 분은 우리의 인생의 기준과 규칙을 세울 권한을 가지신 유일하신 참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십계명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답게 살기 위한 삶의 지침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은 우리를 답답하게 하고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진짜 자유롭게 살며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해주는 인생의 울타리입니다. 이런 귀한 십계명을 날마다 되새기며 내 삶의 중심에 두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십계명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십계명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지금 내 삶 속에서 어느 자리에 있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한 번씩 구약의 말씀을 읽을 때, 설교를 들을 때만 찾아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묵상하고 기억하며 순종할 수 있길 원합니다. 누군가는 십계명이 답답하다며 불만을 표하고 이 시대와 맞지 않는 말씀이라 말하지만 성도인 우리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기준과 규칙을 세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며 우리의 삶의 울타리를 세울 수 있길 원합니다. 새로운 하루, 남은 한 주 가운데 모든 백성들의 삶을 붙잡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구원자, 삶의 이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